젠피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젠피입니다. 젠피는 오늘도 어, 일을 하다가 지금 오후쯤이에요. 오후쯤에 어, 날씨가 조금 부였네요. 오후쯤에 지금 산에 들어왔습니다. 산에 들어와 가지고 어, 제가 왜 산에 들어왔냐 하면 어, 벌통을 놓은 자리를 이래 보러 왔다가 여기 바로 뒤쪽이에요. 벌통 놓은 뒤쪽인데, 아, 여기 혹시나 석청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석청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라가 보고 있는데, 어, 요렇게 이렇게 도라지가 보이네요. 예, 도라지, 산도라지입니다. 예, 산도라지고, 그리고 내가 시청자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뭔가 하면, 어, 석청은 뭐 보이지 않네요. 보이지 않지만 석청이 있을 만한 자리, 예, 석청이 있을 만한 자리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을지, 어, 이런 예를 들어서 요 계곡이 요 밑에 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저 바로 옆에 논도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자 보십시오. 나무 밑에 돌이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 밑에 쪽을 자세하게 보면 요런 구멍 보이시죠? 요런 구멍, 요런 구멍 속에 공간이 나온다면 벌들이 여기서 사는 겁니다. 예, 요렇게. 그렇지만 어 뭐 공간이 나와도 겨울을 날 수 있는 장소라야 되기 때문에 꼭 이런 공간이 있다고 해가지고 벌들이 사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위쪽으로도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돼 있죠. 요게 그 깨지는 바위예요. 깨지는 바위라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석청이 들어있으면 이런 바위들은 쉽게 작업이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제가 여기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금방 보니까 밑에서 보니까 어, 토종벌이 한 마리가 날더라고요. 걔네도 여기 어디 집 질 데 있는가 싶어서 그렇게 온 것 같아요. 예, 저하고 똑같은 마음이죠. 자, 요거 옆으로 가볼게요. 여기 경사가 엄청 심합니다. 예, 거의 뭐 한 팔십 도는 되겠네요. 예, 팔십 도 경사를 지금 젠피가 로프 없이 조심스럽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이시죠? 예, 도라지. 여기도 이제 얘는 어미 같아요. 어미 같은데, 아, 우리 여기, 여기 보이시죠? 얘가 도라지, 아까 그 도라지랑 옆에 있는 도라지 어미 같습니다. 어미 같은데 제가 내도를 구경 한번 시켜 드려 볼까요? 아, 장비는 없습니다. 장비는 없고, 어우, 캐기는 아주 좋겠네요. 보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내두를 이렇게 보니까, 어우, 이건 뭐 단검용 할 정도가 되네요. 이렇게 보십시오. 이게 단검용 할 정도의 크기가 나오겠습니다. 아이고, 화면이 조금만 더 뒤로 당겨 볼까요?
이렇게, 예, 지금 여기, 여기 내두입니다. 내두가 이렇게 길죠. 어우, 이건 뭐 그냥 캐, 캐서 가겠는데 보니까 이렇게 제가 잠깐 끊었다가 <laughs> 캐가지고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장비 한 개도 없거든요. 그냥 맨손입니다. 제가 요거 캐서 어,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어, 캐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건 뭐 그냥 흙이 슬슬 걸기 막 다 긁히네요. 예, 요렇게 지금 요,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손으로 흙을 요렇게 요렇게 살살살살살살, 아, 여기, 에, 여기 장미가 밖으로 나와 가지고 말랐는 것 같아요. 이거 봐. 예, 요렇게 살살살살살살살 흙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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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뭐 붓이 없으면 손으로라도 요렇게 트는 거죠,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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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고 요 돌, 아이고 잘 빠져서 너무 좋네. 오늘 이거 혹시 득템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뭐 석청이 있는지 보고 잠깐 보러 왔다가 요렇게 요렇게 돌도 이렇게 빼내고, 아, 잘 틀립니다. 이러다가 이제 돌 사이로 들어가면, 예, 끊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 위쪽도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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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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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우리 시청자님들 요렇게 캐셔야 돼요. 막 마음 급해 가지고 막 확 잡아 당기시면 안 됩니다. 이 도라지가 여기 지금 경사가 많이 졌잖아요. 경사가 이렇게 많이 졌습니다. 제가 여기 바위에 지금 로프 없이, 예, 로프 없이 바위에 뭐 높이는 그래도 뭐 한 육, 칠 미터 되겠네요. 육, 칠 미터 되는데 제가 로프 없이 작업하는 거라, 예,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 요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장미, 장미가 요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하얀 부분이 장미인데 이 부분은, 요 끝에 부분은 제가 끄는 게 아닙니다. 위로 얘가 흙이 쓸려 내려가면서 끊긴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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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뭐 바쁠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지금 해는 져 가지고, 예, 이제 좀 조금 있으면 어두컴컴해질 텐데, 예, 만약에 좋은 도라지라면 제가 저 차까지 가가지고 랜턴이라도 들고 와야죠. 밤에라도 캐야지 안 되겠습니까? <laughs> 농담입니다. 빨리 캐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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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예, 예, 지금 여기 이게 내두입니다. 내두. 내두 보이시죠? 예, 대충 봐도, 어, 나이는 좀 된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미가 아직 하얀 게 뭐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 아닙니다. 끊었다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 미 한 개는 완벽하게 뺐습니다. 일단 예, 이렇게 보이시죠? 아, 막 발이 지려요. 지금 한 발로 서서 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 보이시죠? 이렇게 한 발로 요 밑에 예, 목숨 걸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삼십 분째 <laughs> 매달려 가지고 지금 손으로 아무 장비 없이 손으로 요만큼 빼냈습니다. 예, 길이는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아주 좋고, 근데 어, 몸통이 조금 더 굵었으면은 어, 진짜 뭐 담금용으로 최고일 것 같은데 몸통은 제 성에 안 찹니다. 안 차지만 그래도 이왕 시작을 했으니까 끝을 봐야죠. 젠피왕인데. 시청자 여러분, 미가 이제 한쪽 미는 다 캐냈습니다. 예, 이쪽 밑에 쪽으로. 근데 요 밑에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또 애로사항이 있고, 요 위쪽으로 가는 거는 어, 쉬워요. 이거는 이거는 쉬운데 요 밑으로 지금 안으로 들어가는 거 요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리에 막 쥐가 납니다. 아, 제 자세가 영마입니다. 무릎도 이렇게 굽히고 여기 경사지에 이렇게 많이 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더 뽑아 올리겠습니다. 아, 젠피왕 시청자님, 아, 젠피가 아, 맨손으로 손 한 개로 예, 이 도라지를 캐냈습니다. 나무 꺾어서 이게 제가 캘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고요. 예, 이렇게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캐가 끊기게 생기네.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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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또 한번 보여드려야지. 아이고, 조심 조심. 아이고, 여기 보십시오. 예. 뭐 젠피 마음에는 크게 뭐 들지 않지만 그래도 담금용으로 충분합니다. 제가 이렇게 어 요거를, 아이고, 이거 뭐 나가지를 못하겠네. 큰일 났네. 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막 미길이가 막, 아, 몇 센치나 될까 이거. 여기에 바위로 들어갔는 거는 잘랐습니다. 예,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아이고 길어라. 예, 담금용 어, 이렇게 딱 캐냈습니다. 캐냈는데 요게 보이시죠? 요게, 예, 여기는 바위로 들어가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잘랐습니다. 밑에 들어가서 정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청자님들, 제가 아까 캔 에, 도라지입니다. 제가 손으로 캤고요. 예, 손가락으로 안 되는 거는 옆에 나무까지 긁어 가지고 살살살살 긁으면서 캐냈습니다. 그나마 캐기가 좀 쉬워서 중간에 요 미 닫힌 부분은 어, 옹벽으로 들어갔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도저히 캘 수가 없었고요. 옆으로 돼 있는 미들은 제가 최대한 다 잘 살렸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제가 그래도 최대한 살렸으니까 요거 화면 보시면서 기 받으시면서 제가 몇 말씀 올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 전에도 이 도라지를 캐러 많이 다녔고, 그리고 절벽도 타러 다녔었고, 어, 장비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장비를 다 갖추고 있는데 제가 이제 감농사도 짓고 이렇다 보니까 어, 절벽 타는 건 좀 소홀하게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농사 짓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밧줄이 필요했어요. 묶는 바, 이제 감을 싣고 이러다 보니까 묶는 바가 필요해 가지고 제 로프를 가지고 바로 사용하고 막 이랬었습니다. 그래 가지고 그걸 바로 사용하다가 제가 그걸 가지고 절벽을 타려고 그러니까 좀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사용하고 난 다음부터는 제가 지금 절벽을 타고 있진 않습니다. 절벽을 타고 있진 않지만 뭐 도라지가 꼭 절벽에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소나무가 이래 뜨문뜨문 박혀 있다든지 그런데도 도라지는 많이 자생합니다. 근데 이제 꼭 절벽에 도라지를 캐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은 어, 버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어, 소나무나 이런 뭐 뜨문뜨문 심겨져 있는 그런 곳이나 아니면 참나무가 뜨문뜨문 심겨져 있는 그런 곳, 그런 곳이 감춰진 곳들이 많거든요. 그런 곳에서도 제가 몇 해 전에 어, 싹대가 열두 개짜리도 캐가지고 뭐 제가 한 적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 감춰진 그런 부분들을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습니다. 제가 석청 산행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도라지 산행이나, 아니, 도라지 산행이나 이런 걸 직접 하지 않아도, 아니면 도라지 산행을 하다가도 석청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요. 석청 산행을 하다가 도라지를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에 관련된 장비가 준비되어 있지 않을 때, 않을 때 제가 그 자리를 이제 좀 저장을 해놨다가 다시 찾아가서 장비를 가지고 찾아가서 이렇게 캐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 잼피도 도라지 산행도 하고 산에 관련된 일들은 아주 많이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제가 촬영을 하면서 제가 그동안 산행했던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풀면서 우리 시청자님들과 또 이런 대화도 좀 해보고 저런 대화도 좀 해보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뭐 궁금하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이제 뭐 문자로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 많이 받으셨나요? 이상 잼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